하늘이 당신을 지극히 사랑하면 사랑할수록, 하늘이 당신을 지극히 사랑하면 사랑할수록 당신의 삶은 고달프고 힘든 삶이 됩니다. 하늘이 당신을 지극히 사랑하면 사랑할수록 당신의 영혼은 진화하게 됩니다. 하늘이 당신을 지극히 사랑하면 사랑할수록 당신의 의식이 깨어나기 전에는 당신의 삶은 하늘을 원망하며 살아야 합니다. 하늘이 당신을 지극히 사랑하면 사랑할수록 당신의 손과 발은 매우 바쁘고 편히 쉬지 못하는 고단한 삶을 살아야 합니다. 하늘이 당신을 사랑하면 사랑할수록 당신의 삶은 힘들어질 것입니다. 하늘이 당신을 사랑하면 사랑할수록 당신의 의식이 깨어나기 전에는 당신은 하늘을 향해 원망하고 분노할 것입니다. 하늘이 당신을 사랑하면 사랑할수록 당신은 세상 사람들로부터 분리되어 외롭게 살고 있을 것입니다. 하늘이 당신을 사랑하면 사랑할수록 당신은 하늘의 마음을 닮아 있을 것입니다. 하늘이 당신을 특별히 사랑하면 사랑할수록 당신의 의식이 깨어나기 전에는 윤회를 끊어버리겠다고, 다시 인간으로 태어나 살고 싶지 않다고 발버둥치며 불평과 불만 속에서 두려움 속에서 살게 될 것입니다. 하늘이 당신을 사랑하면 사랑할수록 당신의 삶은 아리랑 고개를 넘고 또 넘어야 하는 한 치 앞도 보이지 않는 힘든 삶을 살아야 합니다. 하늘이 당신을 사랑하면 사랑할수록 당신의 영혼은 빛이 나게 될 것입니다. 하늘이 당신을 지극히 사랑하면 사랑할수록 당신의 마음은 보살과 부처의 마음을 품게 될 것입니다. 하늘이 당신을 사랑하면 사랑할수록 당신의 영혼은 기뻐할 것이지만 욕심과 욕망을 가진 당신은 하늘을 원망하게 될 것입니다.
하늘이 당신을 특별하게 사랑하면 사랑할수록 당신은 세상에서 가장 낮은 곳에 있게 될 것입니다. 하늘이 당신을 특별하게 사랑하면 사랑할수록 당신의 삶은 아무도 부러워하지 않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하늘이 당신을 특별하게 사랑하면 사랑할수록 당신은 진흙 속에서 타인을 위한 꽃 한 송이를 피워야 하는 슬픈 운명을 가진 사람이 될 것입니다. 하늘이 당신만을 특별하게 사랑하면 사랑할수록 당신의 삶은 외로워지고 고독한 삶이 될 것입니다. 하늘이 당신만을 특별하게 사랑하면 사랑할수록 당신의 삶은 타인으로부터 인정받지 못하고 손가락질 당하는 삶이 될 것입니다. 하늘에 자신만을 특별하게 사랑해달라고 기도하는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하늘에 특별한 사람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늘에 남들이 가지지 못한 특별한 영적인 능력을 갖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늘에 남들에게는 없는 특별한 재주와 능력을 갖게 해달라고 기도와 수행을 하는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하늘의 마음을 얻기 위해, 하늘의 특별한 사랑을 얻기 위해, 하늘의 특별한 사랑을 받기 위해 하늘을 섬기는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하늘이 내 기도를 들어주기만 하면 세상을 이롭게 하겠다고, 어지러운 세상을 구하겠다고 하늘의 조건부 기도를 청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늘이 내 소원을 들어주기만 하면 하늘에 내 인생을 맡기겠다고 새끼손가락을 걸어 약속을 하듯이 하늘에 조건을 걸고 맹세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늘이 내 기도와 내 소원을 들어주기만 하면 하늘에 목숨을 바쳐 충성을 다하겠다고 인간의 굳은 맹세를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늘의 일에는 사사로움이 없습니다. 하늘의 일은 언제나 공평무사합니다. 당신이 하늘의 특별한 사랑을 받고 싶어하는 마음이 있을 뿐 하늘은 누군가를 특별하게 사랑하지 않습니다. 당신은 끊임없이 하늘의 특별한 사랑을 받기 위해 기도하지만 하늘은 누군가를 특별하게 사랑할 수 없습니다. 당신은 하늘의 특별한 선물을 받기 위해 수행을 하고 있지만 하늘은 당신만을 특별하게 사랑하여 당신에게만 하늘의 특별한 선물을 주지 않습니다. 당신이 하늘의 특별한 사랑을 받고 있다면 그것은 하늘과 당신 영혼 사이에 선약이 있기 때문일 것입니다. 당신이 하늘의 특별한 사랑을 받고 있다면 아무도 없는 이곳에서, 아무것도 없는 이곳에서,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이곳에서 당신이 하늘 일을 하기로 약속된 하늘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당신이 하늘의 특별한 사랑을 받고 있다면 아무도 당신의 삶을 부러워하지 않는 삶을 살고 있을 것입니다. 당신이 하늘의 특별한 사랑을 받고 있다면 당신은 별 볼 일 없는 사람으로, 남의 말을 듣지 않는 고집이 센 사람으로, 평범한 아줌마와 아저씨로 살고 있을 것입니다. 하늘이 당신을 지극히 사랑하면 사랑할수록 그때가 되기 전까지는 하늘의 보물인 당신을 세상으로부터 보호하기 위해 당신을 별 볼 일 없는 사람으로 위장해 놓았을 것입니다. 하늘이 당신을 지극히 사랑하면 사랑할수록 그때가 되기 전까지는 우주의 보물인 당신을 아무도 탐내지 못하도록 수많은 봉인들을 통하여 남들보다 조금 더 부족한 사람으로 위장해 놓았을 것입니다. 하늘의 지극한 사랑을 많이 받은 사람일수록 자신이 보물인지도 모르고, 자신이 보살인지도 모르고, 자신이 부처인지도 모르고 그냥 평범한 사람으로 살고 있을 것입니다.
이것이 하늘이 일하는 방식이며 이것이 하늘이 당신을 지극히 사랑하는 방식이며 이것이 하늘의 권능이기 때문입니다. 하늘의 사랑을 지극히 받고 있는 하늘 사람들의 건승을 빕니다. 하늘의 특별한 사랑을 받고 있는 빛의 일꾼들의 건승을 빕니다. 2020년 9월 13일 우데카.